네, 이번에는 파이프 자르는 것에 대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파이프를 XL 파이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XL 파이프 보일러용 주세요 라고 하면은 거의 공통으로 이 굵기의 파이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 파이프를 자를 때는 커트기, 그런 식으로 해서 칼날처럼 되어 있는 거를 살살살살 돌리게 되면은, 저도 없습니다만은 그렇게 하게 되면 반듯하게 잘라지죠. 테두리가 깔끔하게 이런 너덜너덜하게 나와 있지 않고 끊을 수 있어요. 카트기가 없다든가 그럴 때는 이제 쇠톱, 이런 쇠톱을 준비해서 쇠톱으로 예전에 박타듯이, 그죠? 흥보 놀보 박타듯이 그렇게 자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쇠톱이 나사산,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쇠톱의 맨 마지막 칼날의 방향이 미는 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미는 쪽. 민다는 경우는 밀었을 때의 홈을 파게 된다는 거죠. 이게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하면 이게 미는 쪽으로 하게 되는데, 이제 미는 쪽으로 했을 때 이게 잘리는 건데, 이게 힘이 그쪽으로 가거든요. 예. 근데 이러한 쇠톱이 없다 할 때는 톱날만, 이걸 톱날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톱날만 가지고도 해요. 근데 톱날은 밀을 때에 잡아주는, 이렇게 쇠톱의 테두리에 이제 있는 잡아주는 쇠가 없기 때문에 밀을 때에는 이 장력이 견디질 못해요. 그래서 방향을 얘는 반대로 잡고, 반대로 잡는다는 경우는 내 쪽으로 당겼을 때에 홈이 파지도록 하는 겁니다. 홈이 파져야 이게 잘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잘라지게 되면 우리말로 톱질할 때 톱밥이 내 쪽으로 오는 거고, 이쪽으로 했을 때는 이게 밀기 때문에 톱밥이 바깥쪽으로 나오듯이 그렇게 돼 있거든요. 이 안에 텅 비었기 때문에 톱밥이라는 것처럼 그런 게 많이 나오질 않아요. 어떤 나무만이 톱밥이 아니죠. 톱이 찌꺼기를 내는 걸 톱밥이라고 보통 표현하지 않습니까? 여기서는 당기는 쪽으로 나사산이 내 쪽으로 있을 때, 그래서 이렇게 잡고 이게 그래서 당기게 되면은 그 자리가 홈이 파지죠. 손톱에 약간 대놓고 파게 되면 어느 정도 깊이가 이제 파지게 됩니다. 네, 그럴 때는 꽉 잡고 하면 되는 거거든요. 왜냐면 이제 나는 이 나사산이 이제 바깥으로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카메라가 좀 흔들리니까 제가 자세를 바로잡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톱날은 실제 길어도 기름만큼의 힘을 줄 수가 있는데, 그러면 또 끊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냥 바짝 잡고도 빠르게 하셔도 되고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은 당길 때에 힘이 들어가고 밀을 때는 힘이 안 들어가는 상태거든요. 당길 때, 당길 때에 홈이 파져서 내 쪽, 몸 쪽으로 톱밥이 나오면서 그만큼 갈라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깊이가 파게 들어갑니다. 처음에만 조금 시간이 걸리지 어느 정도 파고 나서는 자리가 홈이 하고 나서는 깊이 파는 것이 금방 파지거든요.
다르죠, 그죠? 소리도 좀 다르지 않습니까? 이 상태에서 거의 끝나갈 때쯤 된다 그러면은 양쪽에 살짝 살살 이런 식으로 방향을 살짝 돌리듯이 틀듯이 하게 되면 끝에도 반듯하게 잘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와 같이 자르게 되죠. 그래서 이 반듯하게 자꾸 자르면 좋을 텐데 지금 현재 제가 동영상 찍는 환경이 고르질 못해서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기울은 듯 되어져 있습니다. 빠를 때 되도록이면 반듯하게 잘라야지 이 틈새가 적어서 물이 새 나오는 경우, 기름이 새 나오는 경우를 줄어들 수 있습니다. 현재 제가 기준은 기름이 아니라 물, XL 파이프, 보일러 쪽에 해당되어져 있는 것을 설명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와 같은 파이프를 잘라서 하는 내용이죠. 여기 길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파이프를 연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장. 그러니까 파이프가 길이가 짧아서 이거를 이 짧은 것을 연장을 한다, 이어 붙인다, 이런 뜻이겠죠. 그죠? 이와 같이 이 자리를 붙일 때 그냥 붙일 수는 없거든요. 또 이와 같은 자리에 순간접착제라든가 본드라든가 또는 예전에 같은 고무를 이렇게 뚫뚫 말아 쓰는데 좀 지나가면 고무가 삭게 되고 그래서 오래 가지를 못해요. 또 그 압력이 견디지 못해서 이게 틈새에 물이 새 나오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연장해서 할 수 있는 이게 있는데요. 이 이음새를 갖다가 이용하시게 되면 편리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이거를 풀게 되면은 이 안에 링이 하나 나오거든요. 이게 반지처럼 되어져 있는, 예전에 같은 경우는 이와 같은 모양새다 그러면 반지라는 표현보다는 가락지라는 표현을 많이 썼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가락지. 이게 이와 같은 링, 그리고 이게 이제 압착 링인데 이거 압축해주는 압착 링, 그리고 반대편도 빼게 되면은 똑같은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링은 똑같이 되어져 있고요. 한 조에 되어져 있죠. 이 링이 하는 역할은 뭐냐면 이게 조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 조여주는 역할은 이 자체에서 하는 것은 아니고 틈새, 아까 보여드렸던 이와 같이 이 틈새를 꽉 메워주는, 눌러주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 링이 필요한 것이거든요. 링이 없을 때는 틈새가 꽉 메워지지를 않아요. 조여주는 역할을 없기 때문에 물이 나중에 가서 압력에 의해서 새거나 또 온도에 의해서 뜨겁다 보니까 이게 약간 벌어진 자리로 틈새가 생겨서 물이 새게 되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 같은 경우와 있다 그러면 일단 한쪽 면만 잡고 이거를 여기에 꽂게 됩니다. 근데 꽂게 되기 전에 지금은 파이프가 작아서 그렇지만 나중에 길다든가 어느 한쪽에 있을 때는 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한쪽 면에 반대쪽 이 링이 꽂혀 있는 쪽에 있죠. 이게 조여주는 쪽이 이쪽이니까, 그죠? 조여주는 쪽에 이쪽이니까 파이프를 일단 꽂을 것이니까 반대쪽에 이렇게 해서 여기를 먼저 꽂습니다. 여기 넣어놓고, 그리고 링 있죠? 링을 여기다 살짝 해서 대략 1cm 정도 안에다가 더 밀어내도 관계는 없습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에 있는 이음새를, 여기 틈새가 있거든요. 홈 구절 <clears throat> 반에 보시면 반찬 같은 거 쭉 올려놓듯이 여기는 틈새가 XL 파이프 굵기만큼 딱 들어갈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자리가 있거든요. 그 홈에다가 들어갈 수 있도록 이를 세게 밀어 넣습니다. 이게 잡아서 밀어 넣으면은 이 자리가 그만큼 들어간 자리 있죠. 구리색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리색이 들어가고 구리색 안에 홈 있는 만큼 여기 XL 파이프가 치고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만큼 밀어 넣죠. 그러나서 여기 가락지처럼 생겨져 있는, 반지처럼 생겨져 있는 것을 약간 저 안에다 이제 살짝 넣어요. 그렇게 되면 이 자리에 파이프가 들어가 있고 여기에 링이 있습니다. 걸쳐져 있죠. 그죠? 이게 그 상태에서 여기를 이렇게 잡고 조여주게 됩니다. 나사를 조여주면 조여줄수록 이 링이 안에서 꽉 꽉 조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나사산 주변에 물이 새나오질 않는 그런 역할을 하죠. 그리고 또 한쪽, 그죠? 이 한쪽도 먼저 이거를 끼야 돼요. 이게 끼는 방향 이렇게 꽂아 놓고, 그리고 링 조임새를 이렇게 해서 상태에서 여기를 마찬가지로 잡고 밀어 넣습니다. 그래서 밀어 넣게 되면 그 홈 안에까지, 여기가 지금 여기까지가 딱 그 끈져 있는데 여기서 더 들어가게 되죠. 이렇게, 그죠? 더 들어간 상태에서 꽉 들어간 거거든요. 그리고 이 링을 끝까지 밀어넣은 상태에서 너트를 조여주게 됩니다. 이렇게 조여주면 조여줄수록 이제 잠겨지게 되겠죠. 꽉 조여줍니다. 이때는 이쪽에 이런 플라이어가는 힘이 좀 약해요. 잡아주는 것이. 그래서 되도록이면 몽키 스패너를 가지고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몽키 스패너. 몽키 스패너가 두 개 없을 때에는 또 하나 준비되어 있는 파이프 렌치나 또는 이와 같은 바이스 플라이어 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바이스 플라이어 용도는 굉장히 좀 좋죠. 이걸 가지고 돌리게 되면 이쪽에 조여주는 입구, 그게 이렇게 넓어지고 좁아지고 할 수 있는데, 이 결론적으로는 끝에 가서 꽉 잡아주는 역할, 그러니까 바이스를 물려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걸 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현재는 이 들어가는 자리가 넓어도 이걸 풀게 되면은 조여줄 수 있는 잡아주는 이쪽에 이게 넓어지니까, 그죠? 이게 넓어도 지금 현재 딱 구했는데도 남지 않습니까? 이게 남으면 어떻게 합니까? 이 상태에서 여기를 나사를 살짝 잡아주게 되면 살짝 이거 열고 이 정도 해서 착 잡아주게 되면 이제는 고정이 되어 있죠. 좀 더 빡빡하게 한다 그러면 밑에 있는 여기 풀림새 이 상태에서 꽉 잡아줍니다. 그리고 반대쪽 여기는 몽키 스패너 가지고 이제 오른손이니까 나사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리게 돼요. 그러면 양쪽에 잡고 돌리는 거기 때문에 같이 돌아지죠. 이때 주의할 사항은 이제 이쪽도 어느 물체에 잠겨져 있을 것이고 이쪽도 어느 물체에 다 있을 것이니까 이게 돌려지는 것이 파이프가 돌려지진 않지만 그때 유의하면서 돌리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조이게 되면 이 상태에서 다 연결이 된 상태거든요. 이렇게 이게 연결이 된 상태에서는 이와 같은 테프론 테이프를 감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참고적으로 이 테프론이라는 재질은 대략 한 400도씨 정도까지 견딜 수 있는 온도가 있죠. 열로에서는 이거 감아주면 더 좋긴 좋은데 그러지 않아도 되도록 이게 설계되어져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괜찮습니다. 이 자체가 조여주고 이런 식으로 XL 파이프도 그렇고 여기에 맞춰서 한 세트처럼 되어져 있는 이쪽 연결 이 밸브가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게 되면은 파이프가 짧더라도 길게 연결한다든지 또는 파이프가 동파돼서 잘라낸다든지 또는 이 자리가 삭어서 또 바람이 물이 샌다든지 했을 때 그 자리 잘라내고 이와 같은 걸 연결을 하시면 자유자재로 길이 조정해서 집안에서 자가 수리하듯이 보수해 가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설비할 때나 또는 설치할 때에도 이와 같은 걸 알아놓으시게 되면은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죠. 나사는 오른나사 법칙이니까 오른손인데 원래 기준에 있어서는 이게 가운데에도 육각렌치가 있듯이 나사 잡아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가운데 나사를 잡고 이렇게 잡고 현재는 빙글빙글 도르니까 여기서 나사산을 좀 더 맞게끔 조여주면 되겠죠. 조여주고 이때는 좀 빡빡하다 싶을 정도만 돌렸다가 조여주고, 네, 그리고 이와 같이 돌리는 게 정석이긴 합니다. 이게 정석이긴. 근데 이제 이쪽 틈새 간극 자체가 더 좁아지질 않기 때문에 더 돌리려고 더 돌려지진 않죠. 반대편이 밀려야 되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이쪽에다가 반대편 너트에다가 맞춰놓고, 그리고 여기 간극을 맞춰서 이걸 조여놓고 그리고 이거를 돌리게 되는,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이음매를 해서 파이프 길이에 대한 우려감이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